속보 백 킬로미터 K nine 탱크는 푸틴의 악몽입니다. 러시아군은 현재 키예프에 진입할 수 없습니다. 한국 K nine 전차 위협으로 인해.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개발 완료된 K nine 자주포는 압도적인 화력과 높은 기동성, 생존성을 앞세운 대북 억제력의 핵심 수단으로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명품 무기체계로 평가된다. 지난 이천일 년 터키에 K nine 기술 이전을 통한 현지 생산 공급 계약을 체결한 이후 폴란드와 인도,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와 수출 계약을 맺었고 이천이십 년 구월 호주 자주포 도입 사업의 우선 공급자로 선정돼 최종 계약을 앞두고 있다. 국내를 포함 전 세계 일곱 개 나라에서 천칠백여 문이 운용되고 있다. 이는 글로벌 자주포 시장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는 것으로 글로벌 자주포 강자인 독일과 프랑스를 압도하는 점유율이다. 앞으로 미국과 영국 등 선진국 대상 신규 수출 마케팅과 기존 구매국들의 추가 도입 등이 추진되고 있어 K nine 자주포의 명성은 더 확대될 전망이다. K nine 자주포 산악, 설원, 정글, 사막 등 다양한 환경에서 성능 탁월. K nine 자주포는 구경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구경장으로 길이 팔 미터에 달하는 포신에서 발사되는 포탄의 최대 사거리가 사십 킬로미터에 달한다. 자동화된 사격 통제 장비, 포탄 이송과 장전 장치를 탑재하여 급속 발사 시 십오 초 이내에 초탄 세 발을 발사할 수 있으며 삼 분간 분당 육에서 팔 발, 한 시간 동안 분당 이에서 삼 발의 사격이 가능하다. 천 마력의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육십칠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다. 국내에서 개발한 고강도 장갑함이 적용돼 있어 적포병 화력의 파편이나 중기관총, 대인지뢰 등에 대한 방호력을 갖추고 있다. 또한 화생방전 대응 능력을 갖추고 있어 생존성이 향상되었다. 우리나라처럼 산악지역이 많은 지형부터 넓고 광활한 평원, 눈이 쌓인 설원, 정글, 사막 등 다양한 환경에서 주행이 가능한 뛰어난 기동성을 보유하고 있으며 사격 후 신속한 진지변환의 전술 운영에 최적화되어 있는 것으로 평가된다. K nine 자주포, 고반응화포, 원격 사격 통제 체계 등 성능 개량 중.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일부 성능이 추가된 K nine 에이 원 자주포는 주 엔진의 가동 없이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보조동력 장치를 새롭게 달았으며 조종수의 야간 잠망경을 열상형으로 바꿔주 야간 임무 수행이 가능하다. 자동사격 통제 장치도 업그레이드되어 실시간 탄약 현황 관리 등 운용 성과 편의성이 개선됐다. K nine 자주포의 실질적인 업그레이드는 K nine 에이 투 모델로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이다.
케이 나인 에이 투의 핵심 기술인 고반응화포 연구 개발은 지난 이천십육 년 국방과학연구소와 함께 착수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 고반응화포 기술은 탄약 장전을 백 퍼센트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는 자동화포탑을 탑재해 분당 발사 속도를 현재보다 일 점 오 배가량 높이기 위한 것이다. 현재는 탄을 포입구까지 이동시키는 송탄과 포탄 장전은 자동으로 이루어지지만 탄을 목표 지점까지 날려보내는 장약의 장전과 탄의 폭발 시간을 맞추는 신관의 시간 조정 등은 승무원이 직접 한다. 자동 탄약 장전이 가능해지면 이와 같은 병력 운용 소요가 줄어들어 탑승 승무원 수도 줄어들게 된다. 케이 나인 에이 투에는 원격 사격 통제 체계 탑재도 추진된다. 현재는 포탑 외부에 장착된 케이 식스 기관총을 승무원이 상반신을 노출한 채 사격을 하지만 원격 사격 통제 체제가 탑재되면 자주포 내부에서 적에게 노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격이 가능해 운용 병력의 생존성이 크게 증가한다. 이. 키예프서 치열한 새벽 전투 러군 동서진입 막아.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서 이십육 일 새벽 깊은 시간까지 교전이 지속되고 있다. 이날 오전 네 시부터 키예프 시내 곳곳에서는 폭발과 포격이 잇따랐다. 도심 불특정 지역에서 총성과 폭발음이 울리고 동물원 근처에서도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다. 시내 메이단 광장에선 대형 폭발이 목격됐고 도로에 주차된 차량들은 화염에 휩싸였다. 우크라이나 군은 총력으로 저항하면서 키예프를 십자포화하는 러시아 군의 진입을 막으려 하고 있다. 씨엔엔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군법 집행국은 군이 키예프 서쪽의 베레스테이스카 구역에 있는 러시아 군 장비들을 파괴했다고 발표했다. 한국은 초기 정보에 따르면 차량 두 대와 탄약이 실린 트럭 두 대가 파괴됐으며 그리고 차세대 경량 대전차 무기의 도움으로 적의 탱크가 파괴됐다고 설명했다. 엔엘에이더블유는 러시아가 침공에 나서기 몇 주 전에 영국이 우크라이나에 공급한 무기다. 미 워싱턴 디씨 소재 싱크탱크 전쟁연구소에 따르면 러시아는 키예프 북부를 점령하는 데는 성공했으나 동부 외곽으로의 진입은 실패했다. 이 지역에서 우크라이나 군은 성공적으로 러시아의 진입을 차단했고 결국 러시아 군은 체르니히우 점령 시도를 일시적으로 포기하고 우회로를 택했다. 벨라루스를 통해 북부로 진입한 러시아 군은 현재 체르노빌을 비롯한 키예프 북부 지역을 장악한 상태다. 남부 크림반도를 통해 상륙한 러시아 지상군은 크림반도 북쪽에 위치한 항구 도시 헤르손으로 북상했다.
지난 이십사일 러시아 군이 총공세에도 불구하고 진입에 실패한 북동부 하르키우 또한 스물네 시간 내로 점령될 수 있다고 아이에스더블유는 전망했다. 러시아 군은 동부 돈바스에서도 우크라이나군에 대한 정면 공격이나 포위 공격에서 거의 성공하지 못한 것으로 분석됐다. 하지만 동부 반군 지역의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군을 저지하는 그 이상의 목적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으로 추정됐다. 러시아는 미사일과 장사정포를 이용해 공항 등 기타 주요 시설과 우크라이나 전역의 군사시설을 노리고 있으며 키예프 보리스필 국제공항이 주요 목표물이다. 씨엔엔에 따르면 보리스필 국제공항이 아직 피해를 입지 않은 모습이 위성사진에 나타나 있다. 플래닛랩스 피비씨가 공개한 위성사진을 보면 이 공항 활주로에는 차량 여러 대가 주차돼 있다. 이는 러시아 항공기가 활주로에 착륙해 공항을 점거하는 것을 막기 위해 취해진 조치로 보인다. 우크라 대통령 미 대피 지원 거부하고 키예프 남아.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미국의 대피 지원을 거부하고 수도 키예프에 남아 거리에서 항전을 외쳤다. 씨엔엔에 따르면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십오일 페이스북에 올린 영상에서 우크라이나 지도부 인사들과 함께 키예프의 거리에 서서 조국을 지키겠다고 맹세했다. 그는 지도부가 여기에 있다. 행정부 수장이 여기에 있다. 데니스 스미할 총리도 있고 미하일 포돌야크 고문도 있다며 현재 핵심 관리들과 함께 키예프에 머물고 있음을 알렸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우리 모두 여기 있다. 우리 군대가 여기 있다. 시민들과 사회가 여기 있다. 우리 모두 여기서 우리의 독립과 조국을 지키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우리의 수호자들에게 영광을. 우리의 여성 수호자들에게도 영광을. 우크라이나의 영광을. 이라고 외쳤다. 옆에 있던 참모진도 영웅들에게 영광을. 이라고 소리쳤다.
Cha, cha thường hay trêu chọc làm con khóc, nước mắt nhem xong kể chuyện cười vui, làm con hết khóc. Cha đưa con đến trường thật vui. Với cha con là trên hết, vết nhăn nhiều thêm, nét môi luôn cười, chính là vì con dù bao khó khăn.